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윤리와사상 이만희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워야 할 내용이 서양윤리사상의 원류. 자, 새롭게 헬레니즘 윤리사상을 공부를 할 거예요. 자, 헬레니즘 윤리사상이란 바로 이제 마케도니아의 알렉산더 대왕이 알렉산더 대제국을 수립한 이후 등장하는 새로운 경향의 윤리사상입니다. 이러한 헬레니즘 윤리사상에는 에피쿠로스 학파의 윤리사상 그리고 스토아 학파의 윤리사상이 있는데, 오늘은 바로 에피쿠로스 학파의 윤리사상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자, 에피쿠로스 학파의 윤리사상, 바로 우리가 흔히 쾌락주의 윤리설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 에피쿠로스가 얘기하고 있는 이러한 쾌락주의라고 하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자, 먼저 헬레니즘 윤리사상이 등장하는 배경을 간단하게 얘기해 드릴게요. 자, 바로 이제 알렉산더 대제국이 수립되게 됩니다. 바로 그 결과로서 바로 각각의 도시국가의 시민으로 바로 정체성을 형성하며 살아가던 그러한 사람들이 좌절감을 느끼게 돼요. 바로 도시국가가 붕괴되면서 바로 알렉산더 제국의 신민으로 살아가야 하는 그러한 상황에 놓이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그러한 과정 속에서 바로 이제 정치적인 무력감이 팽배해지게 되고, 알렉산더 대왕이 죽은 이후에 여러 가지 형태의 전쟁, 이러한 것들을 발발하게 되면서 여러 가지 정치적인 혼란, 혼돈 상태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바로 공동체에 대한 관심으로부터 벗어나서 이제는 어떻게 하면 개인의 안심 인명을 추구할 것인가. 여기서 말하는 안심 인명이라고 하는 것은 어려운 말이 아니에요. 그냥 자신의 마음의 평온, 평화를 추구하는 경향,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됩니다. 바로 이렇게 해서 등장하는 윤리사상이 바로 쾌락주의 윤리설과 그 다음에 이제 바로 금욕주의 윤리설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자, 바로 쾌락주의 윤리설, 바로 대표자가 에피쿠로스예요. 그래서 그 에피쿠로스와 그 사람을 추종하는 일파들을 일컬어 에피쿠로스 학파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에피쿠로스 학파의 쾌락주의 윤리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자, 또 하나의 상반된 경향이 나타나게 되는데 바로 금욕주의 윤리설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바로 제논으로 대표되는 바로 스토아 학파의 그러한 윤리적 경향을 금욕주의 윤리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두 종류의 헬레니즘 윤리사상이 등장을 하는데, 오늘 우리가 알아봐야 할 것은 에피쿠로스 학파의 쾌락주의 윤리설입니다.
자, 에피쿠로스 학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에피쿠로스 학파의 윤리설을 쾌락주의 윤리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주의할 게 있어요. 여기서 어떤 감각적, 육체적 쾌락 이러한 것을 추구한다면 교과서에 실리지 않겠죠. 그래서 에피쿠로스가 얘기하고 있는 쾌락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정신적 쾌락에 해당됩니다. 참고하세요. 정신적 쾌락. 자, 바로 에피쿠로스는요, 우리 인간이 추구해야 하는 삶은 바로 행복한 삶이에요. 그러면 이러한 행복한 삶이란 곧 어때요? 쾌락을 통해서 충족되어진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쾌락은 그 자체로 최고의 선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피쿠로스는 바로 쾌락은 선이며 불쾌는 악이다라는 주장을 펼치기 때문에 쾌락주의 윤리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때 말하는 쾌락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도 뭐라 그랬어요? 바로 감각적, 육체적 그러한 쾌락이 아니다. 이러한 감각적, 육체적 쾌락은요, 영원히 지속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것은 단편적이며 단기적인 것에 불과하다라고 비판을 하면서 진정한 쾌락은 바로 정신적인 쾌락의 상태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겁니다. 자, 계속해서 자, 요 내용이 이제 중요한데요. 바로 신과 죽음에 대한 공포. 자, 이게 왜 나왔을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진정한 쾌락은 고통의 부재이다. 가장 큰 고통은 신과 죽음에 대한 불안과 공포에서부터 비롯된다. 죽음에 대한 잘못된 관념에서 벗어나는 것이 필요하다. 우리가 죽기 전에는 죽음이 찾아오지 않았으므로 죽음을 경험할 수 없다. 그러니까 죽음이 무엇인지 우리가 말할 수 없는 거죠. 또한 죽은 다음에 바로 우리는 죽음을 또한 느낄 수 없어요. 왜냐? 죽음이란 감각의 상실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죽었을 때에는 죽음을 느낄 수 없어요. 그러니까 죽음을 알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살아있건 죽었던 간에 우리는 죽음을 몰라요. 그러한 모르는 죽음에 대하여 미리 공포감을, 불안을 느낄 필요가 없다. 그것은 잘못된 견해이다. 이러한 잘못된 관념에서부터 탈피하게 되면 우리가 죽날까지 평온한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자, 바로 이러한 죽음에 대한 공포, 모든 일종의 몸과 마음의 그러한 고통과 불안의 상태가 제거된 그러한 상태를 아타락시아의 상태라고 얘기하는데, 이거를 이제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 평정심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그러면 아타락시아의 상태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것인가 알아볼 텐데, 아타락시아의 상태는 바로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주는 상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아타락시아, 우리말로는 평정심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것이 어떠한 것인가? 바로 몸과 마음의 모든 고통과 불안이 제거된 마음의 상태, 이것이 바로 평정심인 아타락시아의 상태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에피쿠로스가 얘기하고자 하는 쾌락은요, 충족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뭔가를 채워서 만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히려 비움으로써 바로 고통의 부재, 고통의 상실, 불안의 부재, 불안감의 상실, 이러한 것들, 바로 비움으로써 얻어지는 진정한 마음의 평화, 그것이 바로 아타락시아의 상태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바로 에피쿠로스의 쾌락주의는요, 우리가 잘못 이해하면 안 돼요. 바로 오히려 진정한 쾌락이라고 하는 것은요, 바로 헛된 욕망으로부터 탈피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욕망이 크면 클수록 어때요? 더 고통스러워진다라고 보는 것이죠. 자, 지금 보게 되면요. 자, 생존을 위한 적당한 욕구는 인정하되 바로 어떠한 지나친 헛된 욕망, 이러한 것으로부터 탈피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에피쿠로스 학파의 특징을 몇 가지 정리를 해보게 되면요. 첫째, 바로 진정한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아타락시아의 상태이다. 자, 이때 말하는 아타락시아는 몸과 마음에 불안이 없는 그러한 상태다. 자, 우리 마음속에 들어있는 불안과 공포, 그 중에 최고는 바로 죽음이다. 바로 죽음에 대한 공포로부터 벗어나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죽음에 대한 관념을 새롭게 해야 된다. 어떠한 인식을 해야 돼? 죽음은 느낄 수가 없고 또한 죽은 후에도 우리는 죽음이 무엇인지 모른다. 모르는 죽음에 대해서 미리 공포를 느낄 필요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바로 진정한 쾌락은 바로 이렇게 거대한 신과 죽음에 대한 불안과 공포 따위가 제거된, 그래서 몸과 마음의 모든 고통이 제거된 그러한 상태다. 그게 바로 아타락시아의 상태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또한 현실적인 삶에 있어서 개인의 마음의 평온을 위해서는 바로 공직을 담당해서는 안 된다. 바로 모든 공직으로부터 해방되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공직을 맡게 되면 공무원이 되게 된다면, 즉 혹은 정치인이 되게 된다면 여러 가지 다툼과 혼란, 집착, 기타 등등으로 인하여 바로 마음의 어떤 평정심이 깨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러한 에피쿠로스 학파는 바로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라고 최대 행복을 모토로 하는 바로 공리주의나 그리고 영국 경험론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게 되었다. 자, 이러한 것들이 이제 주요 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간략하게 에피쿠로스 학파의 윤리설을 이제 그 도식화로 한번 공부를 해볼게요. 자, 에피쿠로스 학파의 윤리설을 쾌락주의 윤리설이라고 얘기를 한다. 자, 바로 진정한 쾌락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아타락시아의 상태다. 이러한 아타락시아의 상태라고 하는 것은 몸과 마음의 모든 그러한 고통과 불안이 제거된 상태를 의미한다. 자, 현실에서의 이상적인 삶의 모습은 어떠한가? 예, 바로 허황된 욕망으로부터 탈피해야 된다. 그래서 바로 줄기차게 쾌락주의를 내세우지만 실제 현실적인 그러한 삶에서는 절제와 검소된 그러한 삶을 주장한다. 이러한 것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개개인 간의 사적인 친밀감을 공적인 관계성보다 우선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게 바로 뭐냐면 공적인 삶은 집착과 다툼, 좌절을 야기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공직을 맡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알렉산더의 부름에 이 사람은 응하지 않고 비켜 일광욕하게 해가린다. 자, 이러한 얘기를 한 거죠. 바로 인간 개개인의 사적인 관계에서의 친밀감, 그러니까 목가적인 삶, 이러한 것들을 추구했다라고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에피쿠로스 학파의 윤리사상은 언제 어디에 영국 경험론과 그 다음에 이제 밀과 같은 혹은 벤담과 같은 밀과 같은 공리주의 윤리사상에 많은 영향을 미쳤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헬레니즘 윤리사상 에피쿠로스까지 공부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스토아 학파의 윤리사상을 간략하게 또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고요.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